오늘의 시대를 위기의 시대라고 합니다. 어디를 보아도 파도처럼 위기는 밀려옵니다. 오늘 한 가족 우리 잔치를 하지만 예수 처음 믿는 사람도 위기가 없는 게 아니에요. 고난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에게도 고난은 항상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으셔야 되겠습니다. 아, 특별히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엘리야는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앞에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게 되면은 얼마나 대단하냐면 그 당시 가장 권세를 가진 아합 왕, 이세벨, 또 세상은 어느 정도였느냐면 주의 종들은 쪽도 못 쓰고 아세라 목상과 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한 팔백오십 명, 어떻게 보게 되면은 이 바알을 섬기는 그러한 그 제사장들, 세상을 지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종교 전쟁이 갈멜산에서 이루어지는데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진짜 바알이 참신인지 여호와가 참신인지 내기를 하자. 그래서 갈멜산 정상에 제단을 쌓고 불을 내리는 신이 참신이다 내기를 했어요. 이방 우상을 섬기는 팔백오십 명들은 뭐 우리가 하는 별 행위를 다 하는 거예요. 소리도 지르고 자학도 하고 벌 퍼포먼스도 다 하고 별짓을 다 하는데 불이 내려요, 안 내려요? 왜 안 내려요? 그렇죠. 거짓된 것이니까. 참신이 아니니까. 그런데 엘리야는 갈멜산에 제단을 쌓고 우연히 괜히 천둥번개 쳐가지고 불 내렸다 하면 안 되니까 옆에다가 또랑을 다 파요. 그리고 물을 다 부어요. 인간의 가능성은 완벽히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지금 불을 내리셔서 여호와가 참 하나님 것을 알게 하옵소서. 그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그 제단을 불살라 버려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팔백오십 명의 거짓된 이러한 자들을 전부 골짜기에서 전부 몰살시켜 버려요. 대단한 승리가 있었어요. 그러면 아합 왕이 이때 좀 고꾸라져야 되는데 고꾸라지지 않고 남자 창피하게 자기 부인 이세벨한테 가가지고 다 일러버려쳤어요. 그때는 이세벨이 얼마나 독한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엘리야를 죽이기 전까지는 절대로 밥을 먹지 않겠다. 식음을 전폐하겠다. 이 소식을 듣고 대단했던 엘리야가, 하나님의 능력의 종 엘리야가, 하늘에서 불을 일으켰던 엘리야가 한순간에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광야로 들어가고 로뎀 나무 아래 밑에 나가서 하나님, 나 죽고 싶어요. 절망에 빠져요.
사람은요, 누구에나 위기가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면서 은혜도 많이 받을 때가 있지만 우리는 어떻게 돼요? 엘리야처럼 위기를 겪을 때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죽고 싶겠어요? 오죽했으면 죽고 싶겠어요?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 우리는 깊이 있게 생각을 해야 돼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 아합이 판을 치고 우상이 판을 치고 세상이 전부 하나님을 거부한다 할지라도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불이 내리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았어요. 환경을 바라보지 아니하였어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보였단 말이에요. 하나님만 보일 때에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냈고, 가장 악한 이 아합의 시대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든 능력의 종 아닙니까? 선지자 그러면 엘리야 아닙니까? 하늘에서 불을 대단한 선지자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은 왜 이렇게 바뀌어요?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뭐가 보여요? 환경이 보이는 거예요. 뭐가 보여요? 환경이 보이다 보니까 그 환경이 뭐예요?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기 전까지는 밥을 안 먹겠다고 식음을 전폐하고 이 도끼를 품으니까 사람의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우리 새가족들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하면서 은혜 많이 받을 때는 좋은데 시험 들 때는 어느 때냐? 환경이 보일 때예요. 환경이 어려워도 하나님 보면, 여러분이 하나님 붙들면, 하나님만 찾으면 모든 환경이 이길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은혜 받았어도, 아무리 승리 기도의 응답을 받아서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아도 순간 환경이 보이기 시작하면, 순간 사람의 음성이 듣기 시작하면, 순간 사람의 소리가 들려오게 되면은 판단하게 되고 시험 들고 어렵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단한 엘리야도 환경 바라보고 예수님이 안 보이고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환경 바라볼 뿐 아니라 사람의 소리가 들리니까 시험거리가 되는 거예요. 이거 알으셔야 돼요. 우리 신앙생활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환경 탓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험 받는 것은 뭐냐? 지금 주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정말로 주님만 보인다면 환경 탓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사람이 누가 뭐라고 해도 그거 시험거리가 되지를 않아요. 그러나 내가 약해지고, 여러분, 내가 하나님이 안 보이면 어떻게 되느냐? 사람의 소리가 확 집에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사이가 그래요. 이 분노 조절 장애들처럼 전부 견디지를 못하는 거죠. 어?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까? 사람의 소리가 들립니까? 너무 어려운 질문에서 미안합니다. 하고도 미안하네.
반대로 시험 받는 사람 손 들어보라면 손 안 들잖아요. 그 사람은 백 퍼센트 사람의 소리가 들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소리는요, 뒤에도 나오지만은 세미한 음성 가운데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와요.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오고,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오고, 여러분들 서로 은혜를 나눌 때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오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올 수 있고, 여러분들이 어떻습니까? 서로 교제를 나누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떠한 면이든 간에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그러면 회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얼마나 힘들었던지 그 대단했던 엘리야가 하나님 나만 남았어요. 하나님 나만 남았어요. 지금 자기만 보이는 거예요. 이게 가장 위험한 신앙이에요. 이제 새가족들 지금까지는 하나님도 보이고 새가족도 보이고, 그죠? 목사님도 보이고 주변 사람도 다 보이고 구역도 보이고 구역장도 보이고 도와주는 사람도 보이고 다 보이는데 이제부터 오늘 딱 지나가고잖아요. 그럼 누구만 남을까? 에? 진짜 나만 남을 수도 있어요. 에? 근데 그건 아니에요. 항상 여러분 곁에 주님이 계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곁에 좋은 사람, 우리 성도들이 계속 함께하는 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순간에 하나님은 이렇게 위로하셔요. 아니야. 이 뒷부분에 보게 되면은 내가 생각할 때 너만 열심히 달려온 것 같고 너만 바알 섬기지 않고 바알과 대항한 것 같고 이 악한 시대에 네가 대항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남은 자 칠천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남은 자 칠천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걸 믿으시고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다만 대단한 줄 아는데 그렇지 않다니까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숨겨놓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러한 엘리야에게 누구를 동역자로 주시느냐? 또 엘리사를 동역자로 주셔요. 엘리사를. 그래서 엘리사를 붙여주어 가지고 이 하나님의 능력이 엘리사를 통하여 나갈 수 있도록 옆에서 좋은 또 후계자, 또 동역자를 붙여주고 있는 장면을 이제 우리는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주변에 구역장도 있고 인도하신 분도 있고 교회 목회자도 있고 장로님도 있고 권사님도 있고 또 신앙생활 같이 할 수 있는 동역자들, 엘리야에게 여러분 엘리사 같은 사람이 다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곁에도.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혼자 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한 공동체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오직 나만 보이면 안 돼요. 오직 주님만 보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신앙생활하면서 너무 지쳐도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엘리야가 시험된 이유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명과 대결을 했죠. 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기도할 때 이 얼굴이 있잖아요. 얼굴이 무릎 사이에, 무릎이 얼굴 사이에 들어간 게 아니라 얼굴이 무릎 사이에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래서 하늘에서 비를 내리게 한 이 구름 한 조각을 통해서 하늘에서 비를 내리게 한 위대한 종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 얘기들을 들어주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영적 전쟁을 하고 또 끊임없이 기도를 하고 또 이 광야길을 달려가고 수없이 일을 하다 보니까 지쳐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앞부분 제가 안 읽었지만은 어떻게 하느냐, 쉬게 하고 먹게 해요. 그러니까 피곤할 때는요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요? 쉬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주일이 중요한 거고, 그래서 안식년, 안식월, 또 희년 이런 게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열심히 사세요. 그리고 주일은 열심히 하나님 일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반드시 주일 성수 하셔야 돼요. 우리가 지치는 건 주일까지도 뭐 세상은 일요일 하겠지만 어쨌든 뭐 일이나 주일이나 뭐 다 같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 절대로 오해하지 말고 이걸 또 나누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안 돼요. 일요일이나 주일이나 다 주님의 everyday 다 주님의 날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구별해서 드릴 뿐이지. 그러면은 사람이 쉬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낮에 일했으면 밤에 자고 쉬어야 돼. 근데 가끔 젊은이들 보니까 낮에 일하고 밤에 오락하고 안 자더라고. 그럼 어떻게 돼요? 몸이 망가져서 일찍 죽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낮에 일했으면 밤에 자야 되는 거예요. 창조의 원리를 깨면 안 돼요. 주에 일할 때 열심히 일했으면 자기가 몸 관리해야 돼요. 아멘? 지혜롭게 관리를 해야 돼요. 쉴 줄도 알고 보충도 해야 돼요. 오늘 열심히 했으면 빨리 집에 가서 여러분 저녁에 푹 쉬어야 내일 또 힘차게 살아가요. 이게 안식의 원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엘리야를 회복할 때 쉬게 하시고 먹게 하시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그리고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그리고 다시금 어떻게 합니까? 사명을 일깨워주는 장면을 보게 되는 거예요. 힘을 얻었으면 주의 일해야지. 힘을 얻었는데도 주의 일하지 아니고 사명을 감당하여 또 시험거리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오늘 특별히 우리 한가족팀 앞으로 걸어갈 때 엘리야처럼 나만 보이면 안 되고 하나님이 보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요. 그러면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승리할 수가 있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음성을 들려주시고 또 좋은 동역자를 붙여줘서 함께 믿음의 길, 승리의 길 걷게 하실 것입니다. 이 길을 걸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